남편이 해장 해장 노래 부르길래 더우니까 시원하게 먹으라고 냉얼큰 콩나물국을 끓여놓았어요. 2인용 냄비에 맹물 600ml, 국내산 다시마 2개나 들어있는 오동통한 라면 가져와서 끓는 물에 다시마 2개로 육수 내주고 라면 스프 털어놓고 얼큰한 국물에 다진 마늘 한 스푼, 깨끗하게 헹궈준 콩나물 한 줌, 두 줌, 세 줌 집어넣고 비린내가 걱정된다면 뚜껑 닫고 중불에서 끓여주셔요. 3분 후에 콩나물이 아삭 통통하게 익었으면 대파 초록 부분 어슷하게 잘라넣고 국물이 얼큰하니까 청양고추는 반 개만 잘라넣고 살짝 끓여준 다음 뚜껑 닫고 냉장고에서 3시간 이상, 냉동실에서 1시간 이상 식혀주셔요. 국물이 시원해지고 콩나물이 아삭거릴 때 에어컨은 끄고 얼음 동동 넣어주고 얼큰 국물에 시원하고 아삭한 콩나물 크게 한 입 먹으면 오동통 라면도 삶아서 넣게 되셔요. 얼큰 냉 콩나물국도 100살까지 엄마한테 해달라고 떼쓰셔요.